제비는 깐닥깐닥 집을 지어가고 저 형광등 위에다 뭐를 올려놔야 되는데 키가 안 달아. 가시네. 저, 저 고기 먹으러 나오란 게 시루떡 나오도 않은 거 봐봐봐. 천천히 먹어. 천천히. 저녁에 또 삶아서 몇 개 또 갖다 줄게. 점점 쉬면은 저거 저 찌끄나 옆에만 가면 도망간디. 장미야, 짠해서 해 주고 주고 하니까 요것들이 그냥 집밖에 몰라. 가스나가 좀 나눠 먹지. 장미하고 아주 또리 아주 그냥 극성이야. 순덕이 괜찮아? 에이구, 거기 두 알 먹고 지치만이라고. <clears throat> 나도 방에 있으면서 계속 기침 나온 게 나왔다. 없어 이제. 먹으라 그럴 때 꼭 안 먹고 그러고 뒷다리 짚어 가시나가 속상하게 그냥. 저녁에 삶아서 줄게. 사려 먹어. 얼른 사려. 두 시 조금 넘었는데 완전히 아주 그냥 뜨거워. 너무 뜨거워. 밭에 가기도 그러고. 지금 이거 말라라고 한번 뒤집어 놨는데. 시루떡 저 가시네. 저 고기 먹으러 나오라고 옆불로 데리고 데리러 가기까지 했는데 안 나온 거 봐봐. 그놈 새끼만 지성스럽게 데리고 다녀. 다른 애들 삼순이랑은. 여섯 마리인데 왜 애기가 세, 세 뿐이냐고. 근데 쟤 눈 좀 닦아주고 싶은데 아주 번개여 도망가는 데네. 아, 좀 나한테 한번 데려다 주면은 내가 이렇게 눈 케어 좀 해줄 건데. 아가, 흐흐, 찌끄마한 것이 도망은 잘 가. 응? 눈 좀 닦아주고 싶어. 응? 막내 애기들은 너같이 생긴 거는 몇 번 잡히니까 눈 닦아주니까 깨끗하니 지금은 건강하단 말이야. 응? 아가. 아이고, 미치고 환장하고 발딱 뛰어서 도망은 잘 가. 누가 너 물어 뜯니? 파라트 속으로 썩 들어가 본 게 문제지. 엄마 따라 나와. 똥 싼 거 본게 밤이면은 사로도 먹으러 나온 것 같구만.
인자 나오니까 꼭이 없잖아. 와서 먹으라고 블루로까지 가면은 나와야지. 먹을 복이 네가 없는 사람이 어쩔 수 없어. 응, 사료라도 얼른 먹어. 정신 차리고. 날이 많이 뜨거워야 저러고 바람은 들어오는데. 어머, 아까 안 피웠던 꽃이 피었네요. 퇴근한 무렵에도 안 피웠더만 피, 벌어졌네. 아이고, 고맙다 야. 아이고, 꽃봉이 세 개씩 올라왔구나. 사료라도 많이 먹어. 좀 딱 안아서 좀 챙겨주고 싶어도. 에휴, 우리 또리만 팔자 신세 늘어졌구만. 좋아? 또라. 진짜. 쟤는 딱 저러고 앉은 자리만 앉아. 저 제비는. 내가 있으면 안 움직여. 없으면 움직여. 몰래 집 짓는, 몰래 집 짓느라고 애쓴다. 저 봐봐봐. 저 수국도 어저께 저녁에 물 줬는데 아침에는 안 주고. 얼마나 뜨거운 거 저렇게 해롱해롱해. 살 수가 없어. 너무 뜨거워갖고 애들이. 꽃나무든지 고양이든지. 응? 어미 어찌거나 어찌거나 여우 인자와. 어, 엄청 돼지고기 좋아한디. 툰이도 지금 이틀째 안 보인다. 냄새만 나지? 다 먹었어 우리끼리. 저녁에 꼭 해서 줄게. 처음에 맛봤던 것이 쟤는 여우하고 온이는 요 대문 밖에 배수로 통해서 살던 애기가 지인들하고 고기 구워 먹었을 때 삼겹살 구워가지고 막 먹었던 그 기억 때문에 그런지 고기 구워주면 되게 좋아해. 삶은 고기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아. 그 기억이 항상 있나 봐. 그러더니 우리 집에서 눌러 산 지가 지금 벌써 몇 년째구만. 저녁에 구워줄게. 삶아줄 것이 아니라 구워줄게. 날이 진짜 너무 뜨겁다. 뜨겁다 뜨겁다. 어찌거나 여름에 어찌고 샀거나 겨울에는 추워서 징하고. 이럴 때는 내가 조금만 젊었으면 뚜닥뚜닥 뚜닥 집을 짓어주고 시원하게 여름에는 겨울에는 따뜻하게 해주고 싶은데 능력이 안 돼. 이 능력 저 능력도 안 되니 마음만 온이다. 사료라도 많이 먹어 여우야. 냄새만 풍겨서 미안해. 나비 너는 상위군 돼버렸냐? 누구한테 잡혔었니? 이게 우리 집에 오면 안 된다고. 제비 쟤는 둘이 다니는 거야, 혼자 다니는 거야? 이상 흙을 많이 갖다 올렸네. 참 걱정이다. 집을 짓어서 새끼를 어떻게 낳을 건지. 그리고 열면 바람이 시원해.